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시바이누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영 점 영일이팔 원에서 단기 급등 후 소폭 조정과 동시에 지지구간 잘 형성해주고 있고요. 고가는 영 점 영일삼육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 칠월 삼십일 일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비트코인 골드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 만 칠천팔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칠천 원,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세력 손바뀜 나오면서 거래량 이탈 없이 단기 바닥권 형성해 주면서 이평선이 수렴, 그리고 위아래로 추세전환 변곡 임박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날이죠. 말씀드렸었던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큰 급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정확히 앞전 이 꼬리 구간까지 짚어드렸었던 이 오십 퍼센트 수익 정확하게 터치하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이 급등 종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 밈코인에서 도지코인 다음으로 또 굉장히 펀더멘탈이 큰 그런 코인이죠. 업비트 신규 상장 후에 단기 급등 보여주면서 그 이후로는 꾸준히 낙폭 흐름을 이어왔었던 코인이지만 이 구간 제동을 걸어주었었던 이 부근에서 손바뀜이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추세를 이런 식으로 돌리려는 모멘텀이 형성되었고요. 이 삼각수렴, 이 삼각수렴, 이 변곡 끝자락에서 정확히 큰 거래량이 분출되면서 추세 전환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그 이유가 시바이누 큰 호재 하나 동반되었습니다. 바로 바이낸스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담보 자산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즉 이 시바이누 코인이 바이낸스에서도 알트코인들 중에서 입지를 굉장히 잘 다졌고 검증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영향이 시바이누의 긍정적인 요소 작용해주면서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큰 급등 나와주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업비트 기준으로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이 무리한 거래량을 소모하지 않으면서 최근 도지코인 등 밈코인들 순환을 충분히 받을 수 있고, 도지코인 역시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밈코인의 대장 이 도지코인이 강세장을 연출을 해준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굉장히 크게 또 한번 순환을 커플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거래량 또한 터지지도 않아서 만약 추가 거래량이 줄줄이 이런 식으로 붙어준다면 최소 이 상장 직후 눌림 바닥 구간을 형성을 했었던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까지는 상승할 수 있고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으로 앞전 이 바닥권 구간, 이 상단 위 채널까지만 본다 해도요, 최소 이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시바이누 코인이 만약에 이 단기 조정, 음봉 출현하면서 추가 눌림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저희는 신규 진입, 이 최저가 타점으로 물량을 매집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포지션 또 잡아갈 수 있는 기회 생기는 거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시바이누 코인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최저가 타점 그리고 이 최종 매도가까지 다 알려드리고, 또 이 밈코인, 도지코인 그리고 이 시바이누 그 다음으로 순환을 가져갈 수 있는 또 잘 알려지지 않은 밈코인, 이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이 코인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고 참여하셔서 함께 우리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결국은 고래들, 즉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는 시간, 그리고 코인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을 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물량이 많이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는요, 이 시바이누 코인의 고래 세력이 이 물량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고, 이 지갑으로만 이동하는 모습 포착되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제가 이 지표로 이 시바이누 코인의 주체 세력이 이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매도하시라고 이 매도 사인 드릴 테니까요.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를 볼 수 있는 정보방 입장과 그리고 이 지표 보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강한 호재가 출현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 돌파, 이 거래량까지 크게 실렸기 때문에 사실상은 추세 전환의 신호탄 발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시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우리 신규 진입 또는 보유 물량을 늘려갈 수 있는 좋은 기회 될 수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 큰 거래량 소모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본격적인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붙기 시작한다면 무섭게 상단 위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 시총이 가벼운 코인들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아래로 힙소 패턴으로 가짜 하락을 털어버리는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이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이 대응 방법과 제이의 도지코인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